오늘의 성경 말씀은 이사야 9장 3절입니다. 주께서 그 민족을 번창케 하시고 그들의 기쁨을 크게 하셨다. 다른 사람이 교회에 등록하는 것은 우리에게도 큰 기쁨이 됩니다. 저는 제가 교회에 처음 등록했던 날을 기억합니다. 저는 교회의 목사님을 만나기 위해 4, 5일을 연달아 방문했습니다. 목사님은 너무 바빠서 저를 만나줄 시간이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목사님이 만나주지 않더라도 혼자서 교회 모임에 나가 교인으로 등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목사님이 시간이 나서 저를 만나주었고 저는 교회에 등록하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그분의 백성들 가운데 참여하게 된 일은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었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그들도 자기가 하나님 백성 가운데 참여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공개적으로 고백한 날을 기억할 것입니다. 회심은 분명 주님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번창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부흥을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방법으로 거듭나지도 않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 교회를 채우거나 그리스도인의 삶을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 맞추어 교회를 성장시키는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는 일입니다. 그것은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퇴보한 것입니다. 진리를 설명하고 가르치는 일 대신 감정적이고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방식으로 교회를 성장시키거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들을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는 성령님의 권능에 의하지 않고 다른 방식을 통해서 교회를 성장시키는 것은 아무런 가치도 없습니다. 어느 날 밤 한 사람이 술에 취한 채로 롤런드 힐 목사를 찾아와 목사님을 만나뵈어 영광입니다. 저는 목사님을 통해 회심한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당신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당신이 저를 통해 회심하지 않고 하나님에 의해 회심했다면 지금처럼 술에 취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대답에는 큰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회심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롤런드 힐 목사를 통해 회심한 사람은 술에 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에 의해 회심한 사람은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완전히 새롭게 되어 진실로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사람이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민족을 번창케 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회심자들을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주님은 결코 잘못된 사람을 보내시지 않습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일지라도 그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회심자라면 그들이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수천 명의 회심자를 보내주소서. 이사야 9장 2절. 어둠 속에 걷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사망의 그림자로 덮인 땅에 거하던 그들 위에 빛이 비쳤다. 하나님께서 교회로 인도하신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큰 변화를 겪습니다. 그들은 끔찍한 어둠에서 벗어나 기쁘고 놀라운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직 이런 사람들만 교회로 보내십니다. 하나님에 의해 변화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않고 내가 아는 한 가지는 내가 눈먼 자였으나 지금은 본다는 것이다 라고 고백할 수 없는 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아니며 교회가 받아들일 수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누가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돌이키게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 마음에 이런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수 있겠습니까? 마음속에 자리 잡은 어둠은 물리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하나님 외에 과연 누가 완전한 어둠 가운데 영원한 빛을 창조하며 우리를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수 있겠습니까? 회심은 그리스도와 확실한 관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한 아이가 태어났고 우리에게 한 아들이 주어졌는데 통치권이 그의 어깨 위에 있을 것이며 그의 이름은 놀라운 자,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불릴 것이다. 우리가 원하는 회심자는 바로 이분, 곧 사람들에게 놀라운 자이며 조언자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전능하신 하나님이자 영존하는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사람들이 교회에 합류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평강의 왕으로 삼는 사람들이 교회에 합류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자들이 우리에게 더해졌을 때 교회는 급속히 성장합니다. 그렇지 않은 자들이 더해졌을 때는 우리에게 은혜가 되지 않고 오히려 부담만 늘어날 뿐이며 교회는 연약해집니다.
교회가 부흥할 때 누리는 기쁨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자들입니다. 자기 교회가 성장해서 다른 주변의 교회들을 압도하기를 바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흥의 기쁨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상을 널리 퍼뜨리기 위해 회심자들을 모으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흥의 기쁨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에게서 회심자를 빼앗아 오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의 기쁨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는 양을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은데 그런 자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다른 기독교 모임에서 사람들을 빼내어 우리 교인의 숫자를 늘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그리스도께서 영광 받으시며 영혼이 구원을 얻고 진리가 널리 퍼지고 오류가 바로 잡히는 가운데 발생하는 깨끗하고 이기적이지 않은 기쁨입니다. 농부는 추수할 날을 고대합니다. 그는 추수할 날이 아직 한참 남았구나 라고 말하면서 그날을 상상하며 씨앗을 심습니다. 그날을 기대하며 잡초를 뽑습니다. 그날을 기대하며 곡간과 농기계를 준비합니다. 이처럼 모든 교회도 영적인 추수날을 고대해야 합니다. 한 목사님이 저에게 저는 수년간 말씀을 전했으며 하나님께서 그것을 축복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저를 찾아와 회심하였다고 말해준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다음 주에 교인들에게 저는 설교를 마친 후 회심한 사람들을 환영하기 위해 목회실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십시오. 라고 대답했습니다. 놀랍게도 예배를 마친 후 12명 정도가 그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는 매우 놀랐으며 당연하게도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추수하는 것을 고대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열매도 맺지 못했던 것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가르친 학생이 타워힐에 있는 Sunday After Sunday라는 곳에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타워힐에서 수개월 동안 설교를 했지만 아직 한 명도 회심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다소 단호한 어투로 물었습니다. 자네가 설교하기 위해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축복해 주시길 기대했는가?
아니요. 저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자네가 축복을 받지 못한 이유일세. 우리는 축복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55장 11절 내 입에서 나가는 내 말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으며 분명히 그럴 것입니다. 우리는 추수날을 고대해야 합니다. 전심으로 복음을 전한 사람이라면 회심자가 한 명도 나오지 않는 것을 오히려 이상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는 그 이유를 발견할 때까지 찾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추수의 기쁨은 우리가 기대해야 할 권리입니다. 힘겹게 밭을 갈고 씨앗을 심고 곡식이 서리와 병충해로 상하지 않도록 예의주시한 사람은 추수하는 날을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있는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께 돌아온 회심자들로 인해 함께 추수의 기쁨을 누리며 영혼의 수고를 통해 얻은 열매를 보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많은 분들에게 믿음의 아버지라기보다는 할아버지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년 전에 하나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많은 회심자가 다른 영혼을 구하기 위해 부지런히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에 등록한 많은 분이 제 설교 때문이 아니라 여기 계신 형제 자매 덕분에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최근 저에게 저는 목사님의 영적인 손자입니다 라고 말한 친구 두 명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중 한 명은 미국에서 온 친구였습니다. 저는 그에게 어떻게 회심하게 되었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목사님이 그리스도께 인도한 성도 한 분이 미국으로 건너와 저를 그리스도께 인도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발을 딛고 서 있을 단단한 반석이 있다는 것은 기쁜 일입니다. 저는 젊은 남녀와 나이 든 남녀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그분의 백성과 연합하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혼식 역시 기쁜 일이지만 결혼한 부부가 항상 잘 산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 무릎 꿇은 영혼은 의심할 여지 없이 축복을 받습니다. 남자와 여자와 아이들이 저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이름을 고백합니다 라고 말할 때 천사들은 어느 때보다도 기쁘게 찬송을 부릅니다. 특히 우리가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을 때 그 즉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믿는다면 더 큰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어떤 설교자들은 우리가 믿는 그 즉시 구원을 받지는 않는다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들은 믿는 자가 죽은 이후에 구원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가르치며 믿는 순간에 곧바로 구원받는 일은 없다고 말합니다. 저는 그들에게 크루둔이 집필한 어린이와 무지한 자를 위한 교리문답서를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그들이 어린아이가 아니라면 분명 믿음의 가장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 무지한 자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믿는 그 즉시 구원을 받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여러분으로 인해 추수할 날에 누릴 기쁨을 고대하겠습니까? 이 기쁨에는 추수날을 고대하는 많은 사람이 참여할 것입니다. 밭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는 더할 나위 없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밭의 일꾼들은 그들의 수고가 끝난 것을 깨닫고 수확한 밀을 짊어지고 집으로 돌아가며 기쁨의 환호성을 지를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해 일하는 우리도 추수의 기쁨을 누립시다. 밭 옆을 지나가던 구경꾼들도 수확물이 모인 것을 보고 멈춰서서 울타리 너머로 함께 환호할 것입니다. 설사 구원받지 못한 사람조차 다른 이들이 택함받아 천국에 이르는 복된 길을 걷는 것을 보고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우리와 함께 수확의 기쁨을 나누었으면 합니다. 밭에 이삭 줍는 사람들은 온종일 허리가 부러지도록 일했지만 얻은 것은 겨우 한 줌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단 한 명이라도 그리스도께 인도했다면 저는 그것으로 인해 기뻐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린아이 한 명이라도 구세주께 데리고 왔다면 저는 그것으로 인해 기뻐할 것입니다. 비록 여러분이 이삭 줍는 사람에 불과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전심으로 수확의 기쁨에 참여하십시오. 하지만 한 번도 씨앗을 뿌려본 적이 없는 사람은 어찌 될까요? 그들은 전혀 수확을 거두지 못하며 수확의 기쁨에도 참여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곳에 한 번도 씨를 뿌려본 적도, 그리스도를 위해 말해본 적도, 구세주를 소개하기 위해 이웃을 방문한 적도, 아이들을 주님께 데려온 적도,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거나 그리스도를 위한 봉사활동에 참여해본 적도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본인이 영적으로 살아있다고 생각하지만 오직 자기만을 위해 사는 게으른 사람이 있습니까? 저는 그런 사람을 전혀 영적으로 살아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만을 위해 사는 사람은 확실히 영적으로 죽어 있으며 그리스도께 영혼을 인도하는 기쁨을 결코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만일 천국에 가더라도 아버지, 당신께서 제게 주신 자녀들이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죄에서 돌아선 회심자들을 열매로 거두어 하나님께 바치지 못한 사람은 영원히 홀로 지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악된 게으름에 빠져있는 형제자매여, 깨어나십시오. 어떤 사람은 제가 형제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불만을 터뜨릴지도 모릅니다. 그런 사람은 가인과 같은 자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했으면서 자기 형제를 지키지 않는 사람은 형제를 살인한 자와 마찬가지입니다. 이 점을 명심하십시오. 활이나 단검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처럼 게으름으로도 똑같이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열매를 전혀 거두어 본 적 없는 사람에 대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그것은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아마도 그들 중에는 이제 막 씨를 뿌리기 시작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 전까지는 열매를 거두지 못할 것입니다. 지쳐 쓰러지지 않는다면 때가 되었을 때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수확을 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씨를 뿌렸지만 한 번도 열매를 거두어 본 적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된 것일까요? 그런 사람은 뿌리는 씨앗이 제대로 된 것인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매년 정원에 씨를 심었지만 싹이 트지 않는다면 씨앗을 구입한 상점을 바꾸어야 합니다. 아마도 그런 사람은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복음의 씨앗을 심지 않고 나쁜 씨를 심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복음을 있는 그대로 온전히 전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여러분의 영혼을 배부르게 할 양식을 얻을 수 있는 씨앗을 구하십시오. 이사야 55장 10에서 11절. 비와 눈은 하늘에서 내려 그곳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땅을 적셔 싹을 돋게 하고 씨를 뿌리는 자에게 씨앗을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준다. 이처럼 내 입에서 나가는 내 말도 헛되이 내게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이 이런 종류의 씨앗을 심는다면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설교를 마칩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하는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